세무사님들은 우리 원장님들이 생각지도 못한 지출 내역들을 샅샅이 찾아서 최대한 많은 정당한 비용을 지출로 잡아서 과세 표준을 한 단계씩 낮춰서 세금을 줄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세무사 잘 만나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윤하, 안녕하세요. 윤 팀장입니다. 선생님들 시간 참 빠르죠? 3월 신학기가 어제 같은데 벌써 4월도 저물어 가네요. 곧 다가오는 5월이면 1년 중 우리들 지갑에서 돈이 뭉텅뭉텅 나가는 행사가 여러 개 있죠. 어린이날도 있고요. 어버이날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승의 날도 있습니다. 이 스승의 날에 스승인 내가 이런 행사들을 치르면서 학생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면서 쓰는 돈은 100번 양보해서 아깝지 않다고 치는데, 5월에 진행하는 또 다른 돈 나가는 행사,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면서 내게 되는 세금만큼은 정말 참 아깝습니다. 어쨌건 학원, 교습소, 공부방 원장님들과 강사님들, 프리랜서 분들은 작년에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올해 5월에 종소세 신고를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걸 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종소세 신고는 원장님들마다 다 다르냐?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요. 소득의 규모와 몇 가지 조건에 따라서 신고 유형이 너무 여러 가지라서요. 원장님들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각의 유형별로 추천하는 신고 방법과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를 짧고 쉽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시기가 되면 저한테 여기저기서 잘 아는 세무사 좀 추천해달라고 엄청 많이 요청을 하시는데요. 영상 끝에 추천해드리겠고요. 추천하는 이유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모든 종합소득세 신고자들은 모든 수입과 지출에 대해서 장부를 작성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이걸 기장 의무라고 합니다. 그런데 원장님들 중 이 장부를 직접 작성하신 분 계세요? 없죠. 아마 단 한 분도 직접 작성 안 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 장부를 작성하는 게 진짜 고도로 숙련되고 뛰어난 회계 지식이 있어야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원장님과 모든 선생님들이 이런 장부를 작성하는 건 각자에게 너무 많은 시간과 너무 많은 노력이 드니까 수입 금액을 특정 기준으로 쭉 세워서 신고 유형들을 나눈 뒤에 몇몇 유형들은 장부 작성 없이 아주 쉽게 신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표를 한번 보실까요? 업종별로 수입 금액을 기준으로 삼아서 기장 의무를 판단을 하는데요. 교육 서비스업인 원장님들과 프리랜서, 학원 강사 분들은 다에 해당이 되어서 작년 총 수입 금액 7,500만 원이 기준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총 수입 금액 이 7,500만 원 이상이라면 무조건 장부 작성이 원칙이고요. 무조건 세무사님께 기장을 맡겨야 하는 거고요. 그런데 7,500만 원 미만이라면 맡기지 않아도 될까 싶지만 맡기는 게 좋은 유형이 있습니다. 자세히는 제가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다음 표를 보시면 종합소득세 유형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원래 종합소득세 유형은 13가지 정도가 되는데요. 우리 쌤들에 해당될 만한 한 8개만 추렸습니다. 그리고 보니까요, 몇 년 전부터는요, 이런 알파벳으로 된 유형이 적혀있지 않더라고요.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자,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자, 제일 제일 부럽고도 안타까운 게 S 유형인데요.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입니다. 왜 부럽냐면요, 작년에 총 학원 매출이 5억 원 이상 되는 분들입니다.
5억을 이상 버는 스타 강사분들도 해당이 되겠네요. 그래서 많이 버는 만큼 무조건 세무사를 통해서 신고를 해야 하고요. 아마 세무사분이 뭐 날고 긴다 해도요, 세금이요 몇백이 아니라 막 몇천씩 나옵니다. 그런데 아마 쌤들 주변에서 거의 찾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이렇게 매출을 올리는 학원이 적다 이런 말이 아니고요. 실제로는 많은데 아마 성실신고 대상에 들어가기 전에 법인으로 전환을 하거나 학원 명의를 공동 명의로 해서 소득을 분산하거나 학원을 쪼개거나 해서 매출 규모를 이미 낮추셨을 테니까요. 혹시 이 정도 매출이 예상되는 분들은 꼭 앞서 알려드린 방법대로 하시길 바라고요. 똑같이 2억 원을 번 개인과 법인은 각각 세율이 38%와 9%임을 잊지 않아야겠죠. 자, 그리고 A 유형은요, 외부 조정 대상자죠. 이 유형은 작년 학원 총 매출이 1억 5천 이상인 분들인데요. 외부 조정 대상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세무사를 통해서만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이 유형에 속하는 원장님은 부럽습니다. 많이 버시네요. 자, 다음 B 유형은 자기 조정 대상자인데요. 작년 매출 기준 7,500만 원 이상에 해당이 되고요. 직접 장부를 작성해도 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원장님의 정신건강과 시간을 고려해서 세무사를 통해서 신고하시는 게 좋고요. 자, 다음 C 유형은 직전 연도에 복식부기장부 의무자였지만 추계 신고를 해서 가산세가 부과된 유형입니다. 와, 말이 좀 복잡한데 추계 신고는 좀 뒤에서 쉽게 알려드리겠고, 이 유형도 무조건 세무대리인을 통해서 신고해야만 합니다. 거의 잘 없는 유형입니다. 자, 다음 D 유형은요, 작년 총수입이 2,400 이상 7,500만 원 미만이신 분들입니다. 이 유형은 복식부기장부 의무자가 아니라서 굳이 세무대리인에게 맡기지 않아도 되지만 맡기는 걸 추천하고요. 그 이유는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다음 이 유형은 타소득이 있는 자인데요. 근로소득이 있으면서 부업으로 다른 일을 하면 이 유형으로 분류가 됩니다. 이 유형은 잘 없겠다 싶지만 간혹 학원 강사분들 중에서 기본적인 고정급은 근로소득으로 하고 기타 성과에 따라서 인센티브가 있다든지 또는 고정급을 받는 학원 외 다른 학원에서 파트로 근무를 하시는 경우 여기에 분류가 됩니다. 꽤나 많겠네요. 자, 다음 F 유형은요, 사업소득만 있으면서 납부세액이 있는 자인데요. 작년도분 총 매출이 2,400만 원 미만이신 분들이고, G 유형은 사업소득만 있으면서 납부세액이 없는 자인데요. 역시 작년 총 매출이 2,400만 원 미만에 추가로 세금 낼 것이 없거나 돌려받으시는 분들이고 직접 홈택스를 통해서 신고하시면 됩니다. 자, 종합을 하면요, S, A, B, C 유형의 분들은 작년도분 수입이 7,500만 원 이상인 분들인데 수입 금액이 커서 내야 할 세금도 크니까 정확히 보겠다는 의미로 복식부기장부 의무자에 해당이 되고요. 혼자서 신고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무조건 세무사분들을 찾아가서 의뢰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요, 작년 총수입 금액이 7,500만 원이 넘더라도 작년에 오픈을 처음 했거나 근무를 시작하신 경우, 즉 작년에 처음으로 소득이 발생한 경우에는 간편장부 대상자에 해당이 됩니다. 이게 D 유형으로 분류가 되겠네요. 자, F, G 유형은 소득 금액이 크지 않아서 내야 할 세금도 적기 때문에 간편장부 대상자이고요. 단순 경비율 대상자인데요. 자, 여기서 추계신고라는 게 나옵니다. 쉽게 말하면 장부 작성 복잡하니까 필요 없고, 나라에서 보니까 업종별로 보통 뭐 이 정도 경비가 들던데 너도 이 정도 경비 쓴 걸로 추정해서 계산해 줄게. 이게 추계신고입니다. 교육서비스업의 단순 경비율은 한 75에서 85% 정도 되는데요. 대략 80%라고 가정을 하고요. 예를 들어서 작년 수입이 2천만 원이었으면 1,600만 원 정도는 경비로 썼고 400만 원 정도가 소득이겠구나 라고 감안을 해서 소득을 정해주는 겁니다. 당연히 번 게 적어지니까 세금 규모가 줄어들겠죠. 이 경우에는요, 그냥 국세청 홈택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국세청에서 2023년도부터 모두채움신고서라는 게 생겨서요, 수수료 없이 다 무료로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애매한 건 D 유형인데요. D, 간편장부 대상자라서 복잡한 복식부기 장부를 작성할 의무는 없지만 기준 경비율 대상자거든요. 기준 경비율은 단순 경비율과 좀 다르게 많아야 30% 정도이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적용하면 5천만 원의 수입일 때 1,500만 원의 경비니까 3,500만 원의 소득이 되겠고, 그럼 세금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D 유형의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세무사분께 여쭤보니까요, 혼자서 신고가 가능하기는 하지만 장부를 작성하지 않는 경우 세금 부담이 엄청나게 커지는데, 반대로 복식부기 장부로 작성을 하면 최대 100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서 세무사 쓰시는 걸 추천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원장님들 커뮤니티에도 비슷한 사례가 올라와 있네요. 수입 5천이 안 되는데 직접 신고하려고 하니까 세금이 400이 넘게 나오는데 세무사님께 맡기니 납부할 세금이 없고 세무사님께 수수료로 20만 원 정도 드렸다. 전혀 아깝지 않죠? 세무사님께 맡기면 이런 게 왜 가능하냐면요, 세금을 낼 때 제일 중요한 게 과세 표준이거든요. 자, 수입에서 지출도 빼고 여러 가지 소득공제도 뺀 나머지 금액이 과세 표준이고요. 이 과세 표준에 세율을 곱한 것이 세금입니다. 자, 표를 보시면 과세 표준이 커지면 세율이 엄청나게 쭉쭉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세무사님들은 우리 원장님들이 생각지도 못한 지출 내역들을 샅샅이 찾아서 최대한 많은 정당한 비용을 지출로 잡아서 과세 표준을 한 단계씩 낮춰서 세금을 줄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세무사 잘 만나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원장님들 흔히 뭐 1년에 한 번만 신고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기도 하는데, 실제로는요, 기장을 통해서 월 단위로 재무와 세금을 관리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절세와 뭐 경영 안정성 측면에서도 상당히 유리합니다. 자, 제가 왜 그런지 설명드릴게요. 너무나 유명한 전세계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는요, 소득을 창출하는 방식에 따라 사람들을 ESBI로 분류를 하고요. 이 중에서 사업을 S와 B로 구분을 했는데요. 여기서 S는 자영업자나 전문직 종사자를 뜻하고요. B는 사업가를 말합니다. 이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은 사장인 내가 사업장에 상주하지 않아도 사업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는지 여부인데요. 만약 원장님들이 운영하시는 학원이 원장인 내가 1년 정도 해외에 여행을 다녀와도 내가 없는 동안 우리 학원이 정상적으로 운영된다면 원장님은 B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원장님은 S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아마 대부분의 원장님들은 S에 속하실 것 같네요. 우리가 꿈꾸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S 사업을 B 사업의 형태로 전환해야 하는데요. 로버트 기요사키의 저서 부자 아빠의 투자 가이드에서 그 요령에 대해서 자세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원장님들은 꼭 이 책을 읽어보시고요. 이 책에서 저자는 비사분면의 사업체를 갖기 위해서는 전문가로 꾸려진 나만의 팀이 필요하다는 점을 특히 강조합니다. 부자 아버지는 내가 요트를 꿈꾸기 전에 오직 나만을 위해서 일하는 회계사와 변호사로 이루어진 팀을 목표로 삼기를 원했다. 사실 세무대리인은 적법한 세무 신고와 절세 외 사업적으로 중요한 또 다른 역할이 있습니다. 부자 아빠가 언급한 나만의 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경제적 자유를 향한 첫 걸음이라는 말이고요. 세무대리인 중에서 변호사, 법무사, 노무사와 제휴가 되어 있어서 회계와 세무 문제 외에 학원 운영 과정에서 발생하는 골치 아픈 노무, 법률 문제에 대한 일상적인 자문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윤 팀장은 원장님의 세무대리인으로 바로 이곳 선율회계법인을 추천합니다. 회계와 세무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 집단인 회계법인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동네 세무회계사무소보다 더 비싸거나 절대 그렇지도 않고요. 이미 100명 이상의 많은 원장님들이 선율회계법인과 함께하고 계시니 학원 세무에 대한 노하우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 기존 세무대리인에 좀 불만이 있는데 귀찮아서 또는 번거로울 것 같아서 변경을 하지 않았다면 이번 기회에 바꿔보세요. 경제적 자유를 향한 나의 첫걸음 선율회계법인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윤팀장TV 구독자 특별 혜택으로 3개월 무료 이용 후에 그 다음 달부터 결제가 되고 의무 약정 기간이 없다고 하니까요. 혹시 중간에 나랑 맞지 않는 것 같으시면 언제든지 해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럼 저는 또 학원 운영에 도움되는 정보들을 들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